궁디의 호주 뽀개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궁디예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저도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와, 코로나가 이렇게 오래 갈 줄 몰랐는데 약 3개월 정도 지금 격리와 비슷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락다운 상태 어느 정도냐? 5km 이상 넘어갈 수 없고요. 그리고 병원에 가거나 음식을 사러 가거나 직장에 가야 되는 경우 말고는 외출을 거의 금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운동하러 갈 수도 없고 쇼핑센터도 문 닫았고요. 다 닫았습니다. 레스토랑 다 닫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건 nothing. 약간 우울증이 오더라고요. 뭐 사실 3개월 동안 거의 집에만 있고 음식 사러만 나가고 살은 포동포동 찌고 신세를 한탄하면서 소주 한잔 마시게 되고 몸무게는 최고 정점을 찍고 우울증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캠핑을 떠났습니다. 일단 뭐 캠핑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캠핑의 꽃이죠. 바로 편안하고 안락함을 추구하는 텐트 되겠습니다. 텐트! 제가 작은 방에 텐트를 설치했어요. 뼈대가 있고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이게 뭐지? 텐트로 치면 속옷만 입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겉옷까지 걸치기에는 방이 좀 작아가지고 안에 속옷, 브래지어. 일단은 너무 안락해요. 제가 인터넷으로 300불 넘게 거금을 들여가지고 구입을 했거든요. 텐트, 캠핑을 왔으면 뭐가 중요합니까? 바로 view 되겠습니다. 여러분, 빠바바밤빰 빠바바바바밤 빠밤빰. 저희 집 view가 그렇게 기가 막힙니다. 제가 inspection 다니면서 이 집을 선택한 이유 only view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뷰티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여기 딱 이렇게 텐트를 쳐놓으니까 그림이 너무 예쁜 거예요. 사실 밖에 못 나가니까 이것만 해놔도 아 진짜 뭔가 여행 온 것 같다. 어디 그래도 떠난 것 같다라는 느낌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매트리스를 깔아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평소에 하지 않던 짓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서입니다. 호주에 와서 굳이 한국 책을 읽습니다. 왜냐면 영어로 된 책은 못 읽기 때문에 아직까지. 자, 안락하게 텐트에서 독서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을 낚느냐, 물고기를 낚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캠핑을 왔으면 낚시를 해줘야 됩니다. 어머, 저희 갈매기, 갈매기 때 나르고. 자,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나온 김에 월척 잡아야죠. 자, 월척, 월척. 자, 월척.
월척 두 마리가 대기 중입니다. 누런 월척이었습니다. 길이 50cm, 무게 12kg. 이 월척을 잡은 이유는 과연 이 물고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월척! 월척 잡았다! 자, 여러분, 드디어 잡았습니다. 길이 50cm, 무게 18kg 월척 잡았습니다. 아, 나비 넥타이까지 하고 있고요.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수컷입니다. 친한 척해. 행복하다고 얘기해. 지금 이 생활 참 행복하다고 얘기해. 네, 저희는 굉장히 친한 사이입니다. 이번엔 진짜 낚시입니다. 고등어를 한 마리 잡아볼까 하는데 과연 집에서 낚시를 했을 때 고등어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잡아볼게요. 진짜 낚시고요. 이게 뭐 실낚시? 네, 찌낚시? 줄낚시? <laughs> 히짜! 히짜! 아, 이게 안 되는구나. 불가능할 수 있네. 여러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누렁아, 위험해. <laughs> 정신 나간 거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저 정신 나간 거 아니고 우리의 아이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낚시를. 누렁아, 네가 잡으면 안 된다. 야, 그림 안 산다. 야, 카메라 가려. 누렁아, 카메라 가려. 너랑 나랑 공범이다. 자, 드디어 정말 고등어를 잡았습니다. 이것은 저희 누렁이와 바둑이의 일용할 양식이 될 거라서. 얘가 왜 배가 갈려져 있냐고요? 드디어 낚시에 성공했습니다. 이곳은 시드니 멜번이란다. 안 돼. 누렁이 거, 이거 바둑이 거. 웬니 사이좋게 나눠 먹어. 고등어를 살짝 데쳐가지고, 와, 잘 먹네. 흡입하고 있습니다. 누가 보면 한 일주일 굶긴 줄 알겠어요. 요즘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호주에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강아지 한 마리당 예를 들어 100만 원이었다면 현재는 뭐 400만 원, 500만 원까지 넘어가고, 또 고양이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 저희 고양이야 스트리트 출신입니다. 아, 길에서 강하게 자란 애들인데 이런 아이들은 이제 뭐 중성화 수술 정도, 그 정도만 돈을 페이하면 데려올 수 있는데 무슨 뭐 숏헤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러시안 블루 뭐 이런 애들, 그런 애들은 한국 돈으로 한 2, 300만 원 합니다. 아, 가격 차이가 굉장히 커요. 왜냐면 키우는 이제 반려동물을 구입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수요와 공급을 따져서 가격대가 높아지는 거죠. 하지만 저희 아이들은 굉장히 효자입니다. 네.
22만 원입니다. <laughs> 네, 중성화돼 있고요. 중성화로 인해서 수술 비용만 지불하고 이렇게 애교를 잘 부립니다. 고등어 먹고 싶어? 알았어. 자, 바둑입니다. 아이고, 네, 저 아이는 20만 원입니다. 디스카운트가 조금 됐습니다. <laughs> 네, 20만 원, 22만 원. 하지만 이 아이들이 주는 사랑과 행복은 사실 뭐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만큼, 네, 행복을 주죠. 완벽한 날씨 그리고 완벽한 음식입니다. 여러분, 제가 꼬치를 만들었어요. 사실 뭐 캠핑하면 절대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바베큐 아니겠습니까? 그리하여 오늘은 꼬치 바베큐! 어우, 연기가 눈이 따갑습니다. 일단은 건강을 위해서 채소도 먹어야 되고요. 오늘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이 아이는 돼지고기입니다. 이 아이는 양고기입니다. 소리 봐. 이 아이가 소고기구나. 이 아이는 소고기입니다. 이렇게 종류별로 하나씩 올리고, 그리고 버섯도 올리도록 할게요. 아, 이것까지 하니까 완벽하게 진짜 캠핑 온 것 같아. 너무 예쁘죠? 아, 고기를 한 꼬치에 꽂아야 되는 게 고기마다 익는 속도가 다 달라요. 같이 꽂아버리면 동시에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닭은 닭대로, 돼지는 돼지대로, 양은 양대로, 눈은 눈대로 따갖고. 어우, 왜 이렇게 연기가 들어오지? 너무 맛있겠죠? 아, 노릇노릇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먹방입니다. 얼마나 맛있게요? 소리 들리세요? ASMR. 와, 탔다. 아, 맛있겠어. 뒤집습니다. 뜨거. 불 뜨거. 야, 어느 일식집 부럽지 않습니다. 어느 캠핑장 부럽지 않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아름다운 view가 있으니까요. 언젠가 난 소고기를, 네, 취한 거 아닙니다. 제대로 된 캠핑을 하는 듯한 느낌. 물론 집이긴 하지만 이런 느낌을 받으니까 굉장히 기분 좋네요. 일단 소고기입니다. 맛있겠죠? 육즙 보세요. 중간에 양파를 꽂아놓으니까 소고기에서 양파 맛밖에 안 납니다. <laughs> 소고기인지 양파인지 괜히 비싼 돈 주고 소고기 샀는데 양파 맛밖에 안 납니다. 자유롭게 살았던 삶을 당연시 여겼던 그때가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락다운의 삶을 살다 보니까 아, 그때 그게 진짜 행복했던 삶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즐길 수밖에 없잖아요. 집안에서 환경을 조금 바꿔가지고 새로운 걸 추구하는 게 이 스트레스를 극복할 수 있는 또 한 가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뭐 가구 배치를 바꿔본다든지 집에 뭔가 분위기를 바꿔본다든지 그러면서 이 코로나를 함께 같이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잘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캠핑 뽀개기 대성공이고요. 여러분, 집에서 누릴 수 있는 작은 캠핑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진심인데 진짜 행복합니다. 코로나 잘 극복하세요. 안녕.